5초, 4초, 3초, 2초, 1초 당겨주시고요. 공격적으로 살짝만 왼쪽으로, 야탱님 왼쪽으로 살짝만. 자, 이동할게요. 오케이, 좋아요. 딱 그 상태, 오케이. 좀만 더 뒤쪽으로. 오케이, 네. 격려와요.
조심해.
타워이 안 닿는데?
전상의 통찰력.
자, 앞쪽으로. 너무 앞에 계세요. 좀만 더 앞으로. 자, 고억. 아이고, 아파요. 자, 1조 생존기.
전상의 통찰력.
저 말씀 안 드려도 넣어드려야 돼요. 다음 고치 넣어드리고요. 자, 집중, 좀만 더 집중. 자, 이동할게요, 이동.
전상의 통찰력.
윤회 쓰시고, 쿨 되시면. 다음 희순 한 번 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이동, 앞으로 이동. 방벽이랑 경계. 바닥, 바닥, 햇벌리는 바닥. 오케이, 좋아요. 자, 정보토까지. 다음 보손 준비. 자, 이동할게요, 이동. 자, 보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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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손. 오케이, 좋아요.
전상의 통찰력.
자, 얼방 준비. 경리 먼저 올 거예요. 얼방 준비.
전상의 통찰력.
얼방 쓰세요, 얼방, 얼방. 오케이, 좋습니다. 그렇게 쓰시면 돼요. 자, 이동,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폭탄 보시고, 폭탄 보시고. 넘어갈게요.
조심해.
앞에 거 해골 먼저, 해골 먼저, 해골 먼저, 해골 먼저, 해골 먼저. 이동할게요, 이동. 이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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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동. 해골 빠르게. 해골 빠르게. 해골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빠르게. 이거 잡을게요, 다 잡을게요, 다 잡을게요. 잡을게요, 잡을게요. 달쪽 잡을게요. 주문 쓰시고, 석들 드시고. 해골 빠르게. 해골 대기, 해골 대기. 해골 대기. 잡을게요, 해골 잡을게요. 자, 넘어갈게요, 넘어갈게요. 저쪽 거 잡을게요, 저쪽 거. 아, 안쪽 거, 안쪽 거, 안쪽 거, 안쪽 거. 자, 색 벌려주고. 이동하기, 이동. 안쪽으로 이동하세요, 이동. 오케이. 안쪽으로 이동. 자, 좋아요, 지금. 자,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동. 다 이동할게요. 자, 죽기님한테 신호 한번 넣어드리고요. 뒤로, 뒤로, 뒤로.
다음 고억 넣어요, 고억. 오케이, 좋아요.
불 1초.
자, 격려 와요. 자, 이동할게요, 앞으로. 자, 1조 생존, 2조 생존기. 7토까지. 오케이, 좋아요. 다음 고치. 얌생네 고치. 자, 좋습니다. 자, 이동할게요. 1조 생존기. 한 번 더 제가 껍질 넣어드릴게요. 자, 앞으로 이동. 자, 경계, 경계, 경계. 자, 좋습니다. 자, 치에토. 다음 보손 준비. 보손 넣을게요, 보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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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좋아요. 자, 이동할게요, 이동. 뒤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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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으로. 자, 얼방 준비. 얼방 먼저 쓰셔야겠네요. 자, 집중. 오케이.
전상의 통찰력.
얼방. 오케이, 좋습니다. 넘어가요. 한 번 더 바닥 보시고. 뒤로 오시고, 뒤로 오시고.
전상의 통찰력.
뒤로 오셔야 돼. 법사님 뒤로 오셔야 돼. 자, 이동할게요. 앞으로 쭉쭉. 넘어가요, 넘어가요. 잡았어요, 저희. 이거만 넘어가면 돼요. 자, 저와 해고, 해고, 해고 먼저, 해고 먼저, 해고 먼저, 해고 먼저, 해고 먼저, 해고 먼저.
5초.
뒤쪽 거, 뒤쪽 거, 뒤쪽 거. 오케이, 대기, 대기, 대기. 50%까지 50, 뭐야. 아, 해봐요. 일단 생존해봐요, 생존해봐요.
전상의 통찰력.
자, 바닥 보시고, 바닥 생존, 석들 드시고, 석들 드시고.
불 40초.
잡지, 해고 잡지 마요, 해고 잡지 마요. 오케이, 잡지 마요, 잡지 마요. 자, 그대로 해봐요, 그대로. 오케이, 잡을게요, 잡을게요.
전상의 통찰력.
다 잡을게요. 죽지 마요, 죽지 말아요. 해고 빠르게, 해고 빠르게. 석들 챙겨 드시고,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오케이. 자, 안쪽으로 다. 저 해골. 해골 빠르게. 석 챙겨 드시고, 석 챙겨 드시고. 생명 키시고, 생명 키시고.
전상의 통찰력.
안으로 들어오세요, 안으로 들어오세요. 자, 이조 생명기 생명 싹 다 올리세요, 생명 싹 다. 오케이, 제발 좋아요.
전상의 통찰력.
자, 넘어갑니다, 이제. 자, 일어나세요. 자, 대기. 자, 한 번 더 희손 넣어. 아, 대기, 대기. 아직 대기. 자, 이동할게요. 희손 넣을게요, 희손. 자, 블러드, 블러드. 아, 블러드 쓰였구나.
전상의 통찰력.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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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자, 앞으로 이동, 앞으로 이동. 생명기 속들 드시고.
전상의 통찰력.
다음 고치 넣을게요, 고치. 고치 넣겠습니다. 정고토, 정고토, 정고토. 정고토. 자, 이동할게, 이동. 다음 경계. 아, 신 한 번 더, 신 한 번 더. 오케이, 좋아요. 자, 1조 생존, 1조 생존기. 여우상 한번 켜주세요. 여우상, 여우상, 여우상. 경계 넣을게, 경계. 경계 넣겠습니다, 경계. 자, 이동. 방벽, 방벽, 방벽. 앞에 방벽. 방벽. 아, 죽으셨구나. 자, 참가. 참가. 생존 키시고, 생존 키시고. 자, 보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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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손. 보손. 오케이, 좋아요. 이동, 이동, 이동.
쿨 2분.
자, 얼방 준비. 페퍼니 얼방 준비. 쿨이신가요? 무적, 무적, 무적. 무적! 생존 키시고 무적! 잡았다! <laughs>